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 여러분들 즐거우신가요? 근데 날씨가 꾸물거려 가지고 안 즐거우신 분도 계실 것 같고, 우리 일행들은 오늘 부럽게 산책을 갔습니다. 경상도 쪽에는 아직 비가 안 올 거예요 아마. 그리고 어느 지역은 오고 어느 지역은 안 오고 그러는데 양은 많지 않으니까 크게 걱정은 안 하는데, 오늘 그 토요 경매도 좀 풍성한 소재거리가 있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뿌리 공부 좀 하고 가시죠. 뿌리 공부도 하시고, 나머지 이 친구들은 또 뭔가 숨은 끼가 있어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 거고, 저기 안 나간 거 꽃망울의 색감이 슬슬 보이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피날레를 이 호피반들이 장식을 하게 될 겁니다. 원래 이 호피반들은 이 경매에 올릴 물건들이 아니었는데 마침 이 의뢰인께서 5만원씩만 내려서 한번 해보시고 아니면 가져오세요, 그렇게 연락을 받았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거 감안해서 경매할 거고요. 괜찮은 친구들 보이시죠? 시원찮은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 하실 거, 저렴한 거 찾으시는 분도 보시면 되고요. 아주 고수님들도 보시면 되고, 또 좋은 공부거리 있으니까 오늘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뜨거운 성원 부탁드립니다. 가볼까요? 네, 1번은 산반인데요. 산반 잘 들었죠? 잎도 잘생겼고요. 잘 들었어요. 산반이 원래 잘 들었고, 뿌리 공부 좀 해보죠. 이 뿌리 어떤가요? 그럼 저 사진 한번 보세요. 이게 락스에 담그기 전에 저런 모습이었었어요. 어떤 분들은 저걸 탄화라고 하시죠. 글쎄요, 저는 저걸 탄화라고 인정하고 싶지는 않고요. 요렇게 이제 락스에다 담가서 희석을 하면은 거의 다 빠지는데, 오래도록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은 이렇게 아주 시커멓게 남는 부분도 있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락스에 담가서 표백을 해보면은 이렇게 뽀얗면 뿌리 다 괜찮잖아요. 여기에 요런 정도도 깨끗하게 되지는 않았어도 뿌리가 나쁜 건 아닌데, 요렇게 해본 상태에서 보면은 뿌리가 이제 그 단단해도 그 멍드는 것처럼 퍼렇게 그렇게 있는 부분들, 그 곰팡이 그 병증 있는 거, 그건 나쁜 거지만 이건 뿌리 괜찮잖아요. 예, 뿌리 괜찮아요. 그러니까 우리 저 사진에서 보시는 그런 거를 무조건 뿌리 나쁘다고 그렇게 보지 마시고요. 거기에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려 볼 거는 이 물주머니에 근모가 있다고 해요. 아마 그래서 그 근모를 통해서 영양이며 수분이 뭐 그렇게 섭취를 할 것 같으니까 이 물주머니가 싱싱하고 이렇게 뽀얀 게 좋긴 좋죠. 요런 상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의뢰인 분들 중에서는 이런 과정 거치지 않고 그 저 사진처럼 저런 상태에서 키우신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저러고도 아주 잘 키우시거든요. 잘 기르셔요. 대신에 이제 소독도 철저히 하시고 뭐 그렇게 하시겠죠. 참고하시고요. 혹시 뿌리에 대해서 오해 계셨던 분들 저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그렇다면 요 산반 경매 어떻게 갈까요?
다시 무늬 보여드리지만 산반 잘 들었고 입엽성에 좋은 산반입니다. 예, 1번 산반, 이 친구는 시작가 3만원, 증가가 5천원, 직구가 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번은 입변산반. 이게 입변산반인데 끝으로 살짝 보이는 듯 하고 약해요. 아주 약해요. 그렇지만 입은 아주 대단해요. 입은 대단하죠. 귀 말고 입? 입이 걸다고요? <laughs> 그게 아니고요. 난초 이파리가 배불뛰기에 대단하죠. 그리고 요거는 바이러스인가 한번 눈여겨봤는데 상초고 바이러스 아닙니다. 그렇죠? 네. 2번 입변산반, 요 친구 어떻게 할까요? 배불뛰기, 뭐 환엽이라도 되고, 네, 어쨌든 2번 입변산반, 요 친구도 시작가 3만원, 증가가 5천원, 직구가 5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3번도 입변산반이네요. 달라, 다른가요? 같은가요? 다른 듯, 같은 듯 좀 그래 보여요. 입변산반, 요건 세초, 이건 키가 좀 더 크고 우람하고, 잎은 2번이 좀 더 잘생긴 것 같고, 근데 입엽성에 요것도 끝으로 살짝 살짝 있고 뭐 그래요. 하여간 어쨌든 입변산반은 맞는데 약해서 3번 입변산반, 요 친구도 시작가 3만원, 증가가 5천원, 직구가 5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4번은 백색중투화. 백색중투화 사진 보세요. 중투화 멋있죠? 멋있죠? 근데 이게 얼핏 보면 무늬가 안 보여요. 확대 안 하고 가깝게 보여드릴게요. 저 떡잎에 잘 들었죠? 여기도 확실하게 있죠? 무늬 잘 들어있어요. 무늬 확실하게 들어있고, 예, 산반성인 것 같으네요. 어쨌든 무늬 확실하게 보이시죠? 확실하게 보이시죠? 요 끝에는 소멸되고 요만큼 남았어요. 요만큼 남았고, 이런 잎에서 저렇게 멋진 중투화가 핍니다. 예, 4번 백색 중투화 세초. 요 친구도 시작가 3만원, 증가가 만원, 직구가 5만원 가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경매 마감은 오후 8시 20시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참 지난번에는 제가 되게 피곤해가지고 잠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좀 늦게 일어났는데 그 사이에 8시 넘어서 응찰하신 분이 계신 것 같아요. 근데 그 유튜브 댓글에는 그 정확한 시간이 표시가 되지 않아 가지고 제가 그거를 걸러내지 못했는데 어느 분이 항의를 하셔가지고 최종 입찰하신 분께서 이해를 하셔가지고 잘 처리가 되긴 됐고요. 하여간 뭐 8시 넘어서는 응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제가 정확하게 그 시간에 이렇게 딱 마감을 종료를 하면 되는데, 그리고 이제 5번은 공석, 그리고 이제 6번은 주금화 29입니다. 주금화 29. 사진 보셔요. 제가 보기에 저거 화형 좋고 관리만 잘하면 멋진 주금화 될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여러분들한테는 그렇게 보이시지 않으시나 봐요. 색감이 미흡해 보이시는 것 같은데, 10번 자리에 또 있습니다. 거기는 오늘 꽃망울에 포이 살짝 벗은 거 보여드릴 건데 그거 참고하셔요. 오늘은 경매니까 충분히 시간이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서 꽃망울 확인해 보시면 참고가 되실 겁니다. 어째 6번 주금화 29, 요건 시작가 2만원, 증가가 5천원, 직구가 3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7번은 서반사피. 이게 이렇게 잘 안 나가네요. 이렇게 화려한 서반사피 5만원에도 안 나갔어요. 야, 무슨 이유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 참 그러네요. 근데 이 화려한 이 서반사피 소멸될 것 같지가 않은데 이렇게 해서 여러 촉 기르면은 정말 멋있는 서반사피, 전시회도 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서반사피인데, 자, 어떻게 할까요? 5만원 안 나갔으니까, 예, 7번 서반사피, 이 친구는 시작가 4만원, 증가가 만원, 직구가 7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8번은 중투화, 대전에서 유명하다는 중투화 15만원에 안 나갔습니다. 15만원에 안 나갔고 먼저 번에는 나갔는데 그거보다 자기 좀 더 좋은 듯한 요 중투화가 15만원에 안 나갔다. 그럼 어떻게 하나요? 반납하면 되는데 그래도 마지막 경매 한번 해볼게요. 8번 대전에서 유명한 중투화, 요건 시작가 13만원, 증가가 만원, 직구가 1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9번은 공석, 그리고 10번은 6번과 같은 주금화 29, 촉수가 10촉이 넘을 거예요. 10촉이 넘고 지난번에 10만원에 안 나갔었는데 이거 더 올라가야 될 것 같거든요. 꽃망울 한번 보여드릴까요? 포일을 살짝 벗었어요. 포일을 살짝 벗었는데 색감 보이시나요? 저거 복색화 될까요? 복색화는 아닐 거고요. 지금 현재도 색감이 보이시죠? 지금 저희 집에 와서 며칠 있다 보니까 좀 따뜻하게 있어서 색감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주금화나 황화는 그 화통 속에서도 색이 발색된다고 하니까 안심은 하는데 그래도 혹시 영향은 있지 않을까. 이리 왔다 저리 왔다 해서 영향은 있지 않을까. 근데 어쨌든 화형이 좋아가지고 꽃망울도 통통하잖아요. 통통하고 화형이 좋아가지고 이 친구는 그냥 넘어갈 게 아니에요. 제가 보는 게 아마 맞을 것 같다는 생각으로 제가 강추드리고 싶은데, 어쨌든 10번 주금화 29, 이 친구는 시작가 10만원, 증가가 만원, 직구가 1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오늘 경매를 빛내줄 이 호피반들, 방에서 찍을 때랑 색감이 확실히 틀리죠. 훨씬 더 틀리시죠. 그리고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실제는 더 화려해요. 초극황, 그렇게 가면 되는데, 가격이 아마 여러분들 안 맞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반납하기 전에 제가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백두산으로 오인 받는 이 호피반 백두산인지도 모르죠 뭐. 근데 어쨌든 이렇게 발색 잘 된 호피반, 처음에 30만원 말씀드리니까 뭐 좀 거부 반응 일으키시는 것 같더라고요. 글쎄요, 호피반이 좀 그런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저평가되어 있는 거죠. 어쨌든 11번 호피반, 요거는 어제 거랑 비교해 보니까 작이 조금 더 약한 것 같으네요. 그래서 11번 호피반은 시작가 20만원, 증가가 만원, 직구가 25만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12번 호피반은 어제 30에 안 나갔어요. 그래서 요거 5만원 내려서 12번 호피반은 시작가 25만원, 즉 증가가 만원, 직구가 30만원이고요. 금영은 이거 안 하는 게 좋긴 좋은데 어쨌든 왔다 가지고 의뢰 허락받았으니까 이상하지만 가격이 이상한 거죠. 13번 금영, 이 친구는 시작가 55만원, 이상하다. 그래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55만원, 증가가 만원, 직구가 60만원입니다. 자, 어떠셨어요? 화장은 굉장히 화려한데 가격적인 면에서는 그렇게 이해 안 하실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좀 조심스럽긴 한데 일단 의뢰인과 합의한 사항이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자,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전란하시고요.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